유역비, 리우역비는 한때 중국 최고 미녀 배우라는 타이틀 하나로 설명되곤 했지만 그녀를 단지 외모로만 판단하는 것은 그녀의 진짜 이야기를 놓치는 것이다. 중국과 미국 국적을 함께 지닌 그녀는 미모 뒤에 숨겨진 놀라운 재능과 끈기, 그리고 수많은 도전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강인함을 지닌 배우다. 데뷔 초부터 그녀의 커리어는 화려했지만 그만큼 깊은 그림자와 수많은 논란도 함께했다. 그러나 유역비는 이러한 시련을 이겨내며 지금까지도 꾸준한 작품 활동을 이어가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유역비는 1987년 중국 후베이성 우한에서 태어났으며 본명은 안펑, 안팽이다. 부모의 이혼 후 어머니와 함께 10살에 미국으로 이민을 가 뉴욕에서 학창시절을 보냈다. 그곳에서 그녀는 영어뿐 아니라 다양한 문화적 경험을 쌓았고 무엇보다 무용과 음악에 남다른 재능을 드러내며 예술가로서의 기반을 다지기 시작했다. 그녀의 인생을 바꾼 계기는 16살 무렵 베이징 전영학원 연기과에 입학하며 본격적인 배우의 길로 들어서면서였다. 동서양의 매력을 모두 가진 그녀는 데뷔작 금분세가를 시작으로 천룡팔부, 신조협려 등의 무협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으며 급부상했다. 특히 신조협려의 소용녀 역은 원작자인 김용으로부터 소설 속 인물이 현실에 나타난 것 같다 는 극찬을 받았을 만큼 그녀의 청순한 외모와 신비로운 분위기는 캐릭터와 완벽히 어울렸다. 유역비의 가장 큰 강점은 외모만이 아니다. 그녀는 무용으로 단련된 유연한 몸과 강한 체력, 그리고 격한 액션을 직접 소화해내는 연기 열정으로도 잘 알려져 있다. 디즈니의 실사영화 뮬란에서는 대부분의 액션을 대역 없이 직접 소화했으며 검술, 와이어 액션, 말을 타는 장면까지 완벽히 소화해내며 액션 여배우로서의 가능성도 보여주었다. 그녀의 우아하고 절제된 움직임은 무협물뿐만 아니라 현대극에서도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어낸다. 특히 몸의 균형 감각과 섬세한 표정 연기는 쿨뷰티 캐릭터에 매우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이런 특성 때문에 왕조현, 장쯔이, 양자경과 더불어 무용 출신 액션 여배우 계보를 잇는 인물로도 평가받고 있다. 하지만 그녀의 커리어는 항상 순조롭지만은 않았다. 데뷔 초부터 발연기라는 비판을 꾸준히 받아왔으며 감정 표현의 폭이 좁고 인물에 대한 몰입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았다. 특히 리메이크 영화 천녀유혼에서 왕조현과 비교되며 연기력에서 큰 혹평을 받기도 했다. 여기에 2019년 홍콩 민주화 운동 당시 경찰을 지지하는 발언을 하며 국제적인 비난을 받았고 이는 그녀가 미국 시민권자라는 사실과 맞물려 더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녀의 정치적 입장에 대해 실망한 팬들이 뮬란 보이콧 운동을 벌이기도 했다. 또한 루드미디어를 통해 제기된 성접대 루머는 아무 근거도 없었지만 큰 이미지 타격을 남기기도 했다. 뮬란의 흥행 실패는 그녀에게 또 하나의 상처였다. 대규모 제작비, 글로벌 마케팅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팬데믹과 작품의 미완성도가 겹치며 혹평을 받았고 주연인 유역비에게도 책임이 돌아갔다. 그녀는 결국 할리우드에서의 도전을 잠시 접고 다시 중국 드라마계로 복귀하게 된다. 하지만 유역비는 여기서 무너지지 않았다. 2022년 드라마 몽화록과 2023년 거유풍적 지방은 그녀에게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다준 작품이었다. 이전보다 한층 성숙한 연기력과 섬세한 감정선이 돋보였고 대중과 평단 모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특히 내성적인 성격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액션을 직접 소화하고 캐릭터를 위해 체중 감량과 이미지 변신을 감행하는 열정은 그녀가 얼마나 진지하게 연기를 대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되었다. 또한 그녀는 현실 속에서도 겸손하고 조용한 성격으로 유명하다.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꺼려하며 대중매체에 자주 등장하지 않지만 동물 구조 활동과 독서, 명상, 여행 등으로 내면을 갈고 닦는 데 집중하고 있다. SNS에서도 무분별한 노출보다는 팬들과의 소소한 소통에 집중하는 모습이 인상 깊다. 유역비는 수많은 시상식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며 연기자로서의 입지를 다시금 굳히고 있다. 금흥전시예술절, 마카오 국제영화제, 웨이보의 밤 등에서의 수상은 단지 그녀의 외모가 아닌 진정한 연기력을 인정받았다는 증거다. 또한 디올, 루이비통, 아르마니, 불가리 등 세계적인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은 그녀의 글로벌한 영향력을 보여준다. 현재 그녀는 2024년 방영 예정인 매괴적고사에서 또 다른 변신을 준비하고 있으며 팬들과 업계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다. 그녀는 단지 외적인 아름다움이 아닌 시간이 흐를수록 깊어지는 배우로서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다. 그렇다면 과연 류이페이의 출연료는 어느 정도일까? 그리고 그녀의 총 재산은 얼마나 될까? 최근 중국 연예계에서는 인기 여배우들의 출연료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다. 그 중에서도 류이페이는 top tier 배우로 분류되며 그녀의 출연료는 중국 내에서도 최상위권을 자랑한다. 드라마 출연료 1편 기준 약 8.000만 위안 물결표 1억 위안, 한화 약 150억 물결표 190억 원. 영화 출연료 주연 기준 약 3.000만 물결표 5.000만 위안, 한화 약 60억 물결표 95억 원. CF 광고 한 건당 모델료 약 1.500만 물결표 2.000만 위안, 한화 약 30억 물결표 38억 원.
드라마 몽화록, 거유풍적지방 등으로 다시 큰 인기를 얻은 이후 그녀의 출연료는 더욱 상승했으며 현재 1억 위안에 가까운 금액이 책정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 정도 수준은 중국에서도 손에 꼽히는 배우들만 가능한 수준이다. 류이페이의 총 재산은? 공식적으로 류이페이는 자신의 재산에 대해 언급한 적은 없지만 여러 언론과 업계 전문가들은 그녀의 총 자산을 다음과 같이 추정하고 있다. 총 재산 추정치 약 8억 물결표 10억 위안, 한화 약 1.500억 물결표 1.900억 원. 이 재산에는 드라마, 영화, 광고 출연료는 물론 수년간 진행해온 명품 브랜드 앰버서더 계약, 디올, 루이비통, 불가리, 시세이도 등 부동산, 투자 수익 등이 포함되어 있다. 특히 그녀는 베이징 고급 주택, 상하이 근교 고급 별장, 미국 LA 내 부동산을 포함해 다수의 부동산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과거 4.800 평저택 소유설이 떠돌기도 했지만 이는 과장된 정보로 밝혀졌고 실제로는 럭셔리 아파트와 저택을 소유하고 있는 수준이다. 류이페이는 단순히 아름다운 배우를 넘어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한 스타 마케팅의 교과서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그녀의 출연료와 자산 규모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중국 여배우의 경제적 가치를 상징한다고 할 수 있다. 향후 그녀가 또 어떤 작품과 광고에서 놀라운 성과를 보여줄지, 그리고 그녀의 몸값이 어디까지 치솟을지 기대해볼 만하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유역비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녀의 아름다움뿐 아니라 숨은 노력과 열정을 아신다면 앞으로 더 많은 응원과 관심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가 기대되며 저도 계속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나눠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